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말 없이 무뎅코인 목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뎅코인은 제가 어제 영상 촬영을 해드리면서 목표가를 잡아드렸던 종목인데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무뎅코인이 상승 이후 힘을 못쓰는 모습에 언제 더 오를까 궁금하실 텐데, 중요한 건 무뎅코인은 곧 중국 세력의 엄청난 매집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조정 이후 전고점을 강하게 뚫는 대시세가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대시세가 나오는 정확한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핵심만 빠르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 오 분 안쪽으로 끝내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달라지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자, 먼저 무뎅코인은 제가 여러 차례 중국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부터 긴급하게 매수 사인을 드리면서 강조에 강조를 드렸었죠. 보시다시피 어제 새벽에 촬영을 했던 무뎅코인을 이천삼백 분이 넘게 봐주셨는데 제가 백칠 원에 매수하시라고 긴급 사인을 드렸고 목표가는 천오백십오 원에 전량 매도를 하되 조정이 나오므로 일정에 맞춰서 다시 진입할 거라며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무뎅코인 차트와 가격대를 보시면 말씀드린 저가 백구 원을 찍자마자 상승이 그대로 나와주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 이백이십팔 원까지 정확하게 찍어주고 조정이 나온 모습도 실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말 믿고 무뎅코인 매수하셔서 하루 만에 백십 퍼센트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뎅코인은 아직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중국 세력이 대규모 매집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수렴을 하면서 이번보다 강력한 대시세가 나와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다음 일정에 맞춰서 영상 업로드를 해드릴 건데, 문제는요, 수급이 꼬여서 세력이 눈치를 채면 일정이 늦어지기 때문에 두 시간 안에 비공개 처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놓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무뎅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모든 내용을 모두 깔끔하게 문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고 돈을 주신다고 해도 절대 받지 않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도 자연스럽게 커지게 되고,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은 제가 드리는 이 정보로 수익 챙기시면 되고 서로 상부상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윈윈하는 마음으로 중국 세력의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미친 수익률을 챙기면서 졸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무뎅이라고 남기는 그 순간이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 그 이상을 걷게 해줄 거라는 걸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무뎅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무뎅코인 매집 일정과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받아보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천 달러로 무려 네 달 만에 이억 사천만 달러, 한화로 삼천오백억 원을 만들며 그 유명하다는 제이피 모건이 연봉을 백억까지 주면서 영입한 월가의 레전드 top trader가 지목한 코인이 있어서 오늘 이 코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백억까지 투자금을 늘릴 수 있는 지름길이라며 투자 지원금 십만 원까지 드릴 테니까 무조건 사시라고 영상을 올리면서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코인이 바로 이 손오공 코인인데, 이 top trader가 지목한 손오공 코인 정보를 입수하자마자 딱 하루 만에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단 이십사 시간 만에 무려 이십오만 퍼센트 넘게 폭등하면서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졸업시켜드렸습니다. 제 영상 믿고 매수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탑트레이더가 지목한 코인으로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이일 천 달러를 바이낸스로 출금을 하여 지목한 코인을 매수하였고, 유월 십육일 무려 단 사 일 만에 십만 이천 달러로 백 배 넘게 불려서 업비트로 입금을 하고 바로 한 시간 뒤에 케이뱅크 은행으로 일억 사천만 원을 출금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탑트레이더가 추천한 코인을 사라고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하락하는 와중에도 졸업할 수 있는 코인이 있다고 소개시켜주며 저 같은 경우도 그저 단 한 가지의 경험을 말씀드린 것일 뿐이지 절대로 매수하라고 강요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면서 강제로 졸업을 하게 만든 이 제이피모건 탑 트레이더가 바로 어제 날짜로 마지막으로 강력하게 추천한 이천 배 이상 폭등이 예정되어 졸업할 수밖에 없는 이 엑스엑스 코인, 앞으로 나타나지 않을 이 엑스엑스 코인을 알아서 남들 전부 하락하는 시장에서 적게는 몇백, 많게는 몇 억씩까지 잃는 이런 무서운 코인 시장에서 정반대로 하루아침에 인생 졸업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구육이칠에 삼이공오 번호로 다같이 미친 폭등 예정된 이 엑스엑스 코인으로 졸업해보자는 마음을 담아서 졸업 단 두 글자만 문자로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해외에서는 이 트레이더가 추천하는 코인으로 전용기 매물이 빠르게 없어질 정도로 떼돈 번 사람들 엄청나게 속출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전에 빠르게 미국의 파워볼 로또와 비슷한 수익을 하루아침에 봐서 인생 졸업까지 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구육이칠에 삼이공오 이 번호로 더도 말고 졸업 문자 두 글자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아무리 늦어도 십 분 내로 빠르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